자, 이항정리를 한번 볼까요? 이항정리. 파스칼보다 내가 먼저야. 이 말이 무슨 말일까? 십칠 세기 프랑스의 수학자 파스칼은 a 플러스 b의 n제곱을 전개하였을 때 나오는 각 항의 개수를 삼각형 모양으로 배열하여, 여기 요, 요, 배워야 되는 내용이에요. 삼각형 모양으로 배열하여 조합과 관련된 다양한 규칙들을 발견하였다. 그러나 이보다 앞선 십삼 세기에 이미 중국의 수학자 양휘와 주세걸이라는 사람이 있는데 같은 내용을 연구하였고 그 결과를 책으로 남겼다. 근데 중요한 건 유명한 사람들은, 유명한 사람은 파스칼이었던 거죠. 파스칼이 훨씬 더 유명해졌습니다. 한참 한 삼백 년이나 지나서 만들었지만. 자, 다음 식을 전개하시오. 여러분들이 알죠? 알아야 돼요. a제곱 플러스 이에이비 플러스 b의 제곱이다. 대신 여기 앞에 일이라는 숫자가 있고 여기도 일이라는 숫자가 있는 건 기억하셔야 됩니다. 얘는요, x 세제곱 플러스 삼 엑스 제곱 y 플러스 삼 엑스 와이 제곱 플러스 y 세제곱이요. 쓰실 수 있어야 됩니다. 이거 기억해야죠. 자, 그럼 세 번째 이건 어떻게 할 거냐? 여기 있는 식을 바탕으로 이걸 쓸 겁니다. 어떻게 해요? 여기에 있는 x 대신에 여기 이엑스가 있고요. 여기 y 대신에 여기 마이너스, 요거를 이렇게 봐야죠. 요거를 이엑스 더하기 마이너스 삼와이 이렇게의 세제곱으로 해요. 그러니까 같이 봐야죠. 그럼 얘는 어떻게 쓴다고요? 얘랑 같이 이엑스 통째로 세제곱 플러스 삼이 있고 이엑스의 제곱이 있고 그 다음 여기 마이너스 삼와이가 있고 플러스 삼에 여기가 이엑스가 있고 곱하기 마이너스 삼와이 통째로 제곱이 있고 플러스 마이너스 삼와이 통째로 세제곱이 있고, 어휴, 다시 안 써지네요. 전개하니까 팔 엑스 세제곱 플러스 여기 사 있고 여기 마이너, 아이고, 마이너스 되겠죠? 마이너스 여기 마이너스가 있고 삼이 있고 사가 있고 또 마이너스 삼이 있고 구, 사, 삼십육 엑스 제곱 y가 되고, 여기는요, 여기 플러스 플러스로 바뀌죠. 구가 됐겠죠. 그럼 더하기 구, 삼, 이십구가 있고 삼, 이십칠에 오십사요. 오십사에 x, y 제곱이 있고, 그 다음 여기는 마이너스가 있고 이십칠 와이 세제곱이 있고 이렇게 전개가 됩니다. 이거 하실 수 있어야 돼요. 앞에 문제와 같이. 자, 여기는요. 오 combination 이면 오, 오하고 사가 있고 이하고 일이 있고 약분하니까 이 남아서 여긴 십이더라. 계산할 줄 알아야 되죠? 여기도요. 구 combination 영이면 일입니다. 이건 외우세요. 팔 combination 오는 팔 combination 삼하고 같댔죠? N combination R은 N combination N 마이너스 R하고 같습니다. 그쵸? 어, 여기는요. 십 combination 이면 십구를 이로 나누니까 오, 구, 사십오가 있나요? 더하기 여기는 십구, 팔인데 여기에 삼, 이, 일이니까 삼 남고 여긴 사 남고 삼, 사, 십이, 백이십이요? 그럼 여기가 백이십. 그러면 백이십 더하기 그러면 백육십오가 되나봐요. 그죠? 백육십오를 인수분해해 보면 어 이걸 뭐라고 써야 되나? 이거는 이거는 에, 뭐 네모 combination 삼이면 여기를 x라고 놓을까요? 그럼 여기는 삼 곱하기 이 곱하기 일이 있는데 여긴 x 곱하기 x 마이너스 일하고 x 마이너스 이까지 있죠? 백육십오 소인수분해 보죠. 백육십오는 오, 오, 삼십오, 오, 삼십오. 그럼 여기는 삼하고 십일이 있고 여기 삼, 이, 일이 있고 그럼 결국은 어떻게 생각해야 돼? 음, 이게 어, 오, 오, 계산을 요게 요게 오 곱하기 삼 곱하기 십일이 있는데 요게 뭐랑 같다고요? <clears throat> 삼 곱하기 이 곱하기 일분의 x의 x 마이너스 일에 x 마이너스 이 한 거랑 같다고요. 그죠? 곱하기 하니까 얼마가 나오나? 정리 되나 모르겠네요. 정리하면 어떻게 써야 되냐? 구. 아, 이거 쉽지 않네요. 이렇게 계산하니까. 그죠? 어, 여기 삼, 삼은 여기 어, 오 곱하기 삼 곱하기 십일 곱하기 삼 곱하기 이 곱하기 일 이렇게 한 거랑 같아지죠. 그러면, 그러면 요렇게 곱하면 구가 나오고요. 요렇게 곱하면 십이 있고요. 요렇게 곱하면 십일이 있고요. 결국 x값은 십일이 나오는 거죠. 아, 이거 만만치 않죠. 지금 이렇게 계산하면. 그죠? 근데 이걸 이제 좀 쉽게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뒤에 배울게요. 자, 어우, 시간 많이 가버렸네. 이항정리, 이항정리를 이행한다. 오른쪽 사진은 이천십사 년 서울에서 열린 세계 수학자 대회를 기념하기 위하여 우리나라에서 발행한 기념우표다. 우표 안의 그림은 파스칼의 삼각형이라고 부르는 것으로 A 플러스 B의 n제곱을 전개했을 때 각 항의 계수 사이의 관계를 그림으로 나타낸 것이다. 이거 알고 있는 내용입니다.
<clears throat> 자, 생각하기 보죠. 마카롱을 만드는 학급 활동 시간에 네 개의 모둠이 각각 초콜릿 마카롱과 레몬 마카롱을 한 개씩 접시에 담아 담임 선생님께 제출하였다. 담임 선생님은 각 모둠이 제출한 접시에서 마카롱을 한 개씩 집었는데 이때 초콜릿 마카롱 한 개와 레몬 마카롱 세 개를 집는 방법은 몇 가지일까? 몇 가지예요? 여기 보면 이렇게 한 쪽에 초콜릿 마카롱이 있고 레몬 마카롱이 있고 이런 게 몇 세트가 있다는 거예요. 이렇게 세트가 세트가 네 세트가 있다는 얘기죠. 네 개의 조 모둠이 그렇게 했으니까. 그죠? 근데 이것 중에서 네 개 중에서 한 개는 뭘 골라요? 초콜릿 마카롱을 골랐고, 그죠? 나머지 세 개에서는 레몬 마카롱을 고르고, 그럼 네 개 중에 한 개, 결국은 네 가지 방법이 있겠죠. 그 얘기예요. 그죠? 음. 자, 이항정리란 뭐냐? 앞에서도 얘기했었는데 이항정리할 때 이항은 둘 이자라고요. 항이 두 개라고요. A라는 항과 B라는 항을 전개해서 나타난 거다. 다항식 A 플러스 B의 사제곱 전개식을 구해보자. A 플러스 B의 세제곱을 이용하면 다음과 같이 구할 수 있다. 그래가지고 이걸 알고 있는 내용이잖아요. 일, 삼, 삼, 일로 가는 거. 이걸 전개를 쫙 해봤더니 이렇게 되더라. 이거 전개 일일이 하면 되는 거 알고 있죠. 이렇게 된다고요. 그럼 이제 A 플러스 B의 사제곱의 전개식을 조합의 수를 이용하여 구해보자. 어떻게 해요? A 플러스 B, A 플러스 B, A 플러스 B 이게 네 개 있단 말이에요. 그죠? 이것이므로 전개식의 각 항은 네 개의 인수인 A 더하기 B 중에서 A 또는 B를 하나씩 택하여 곱한 거란 말이에요. 예를 들어 A 세제곱 B라고 하는 건 이거에 있는 네 개 중에서 어떤 거 세 개는 A를 고르고 남은 한 개는 B를 택하는 거다. 그래요? 그러니까 네 개 중에 한 개는 A를 골랐고 세 개는 B를 골랐다. 그 뜻이라고요? 그래요? 그래서 사 combination 일이라는 계수가 붙는다. 이렇게 여기 네 개 있다고요. 네 개. 모양 이해되시나요? 같은 방법으로 따지면 A 네 제곱이라고 하는 건 위에 아까 있던 A 더하기 B 네 개 있는 것 중에서 다 A만 고른 거죠. 네 개 중에서 싹 다 B만, B가, B가 하나도 없다의 개념입니다. 지금 B가 하나도 없다. 여기서는요. 여기서는 B가 한 개만 있다. 그 뜻이었다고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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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combination 일은 B가 한 개만 있다. A 네 제곱의 개수는 B가 한 개도 없다.
이렇게 되면 b가 두 개 있다. 여기 여기. 이렇게 되면 b가 세 개 있다. 어, b만 네 개 있다. 이렇게 이렇게 간다고요. 그래서 이 a 플러스 b의 네 제곱 전개식을 하면 계수가 이렇게 흘러갑니다. 이렇게 a 네 제곱 앞에는 b가 없는 거예요. 음, a 세제곱 b 앞에는 b가 한 개만 있잖아요. 그죠? a제곱 b제곱 앞에서는 b가 두 개만 있고, 좀 뒤에 거에 맞춰주는 게 좋습니다. 덜 헷갈리게 하시려면. 그래서 일반적으로 자연수 n에 대하여 a 플러스 b의 n제곱, 이거는요 a 플러스 b가 n세트 있는 거잖아요. 이것 중에서 a 또는 b를 하나씩 택해서 곱한 거니까 a의 n-r제곱하고 b의 r제곱, 이 얘기는 뭐야? 여기에 있는 것 중에 어떤 거에서 r개는 b를 골랐고 나머지는 a를 골랐고, 그러니까 요렇게 생긴 a 플러스 b r개에서 b를 택하고 나머지에서는 a를 택하고, 그러니까 뭐랑 같다고? n combination r하고 같다고. 이해돼요? 이렇게 생긴 세트들이 있는데 a 플러스 b가 n 세트가 있어. 여기 n 세트가 있어. n 세트가 있는데 이것 중에서 이걸 쭉 전개하면 이렇게 생긴 a의 n제곱을 만들려면 b는 없고 한 개도 없고, 이런 걸 만들려면 b가 한 개 있고, 이런 뜻이에요. 지금 b가 두 개 있고 b가 r개 있고 b가 n개 있고, 이걸 이항정리라고 한다. 그래서 이렇게 식을 만들어내고 그 각각의 앞에 있는 계수들만 쭉 고르면 계수니까 이항계수라고 한다 라는 뜻입니다. 자, 이항정리를 이용하여 이걸 전개하시오. 어떻게 한다고? 사니까 여기 써진 것처럼 어, 맨 앞에는 사 combination 영의 x 네 제곱, 실은 마이너스 이는 없어요. 그 얘기예요. 어, 이건 안 써야 되는데 지금 상황은 그럼 아직 안 배운 거라. 더하기 네 개 중에 한 개만 골라요. 뭐를? 뭐를? 마이너스 이를. 그 다음에 x는 세 개 골라요. 그 뜻입니다. 그래서 여기 이게 쭉 정리됐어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어, 그래서 이걸 잘 써서 그 식만 계산하면 됩니다. 그럼 얘도 한번 해보죠. 얘는 뭐라고요? 얘는 오 combination 영이니까 일이고 x 오 제곱 더하기 오 combination 일이에요. 그러면 오겠죠. x 네 제곱 더하기 오 combination 이면 얼마예요? 계산되나? 십 엑스 세제곱이고, 그죠? 그 다음에 오 combination 사면 어, 오의 x 네, x, 어, 잠깐만요. 두 개가 되죠? 오 combination 어, 이가 돼야 되죠. 오 combination. 이거는 오 combination 일, 오 combination 이, 오 combination 삼이면 오, 사, 이것도 십이죠. 십 엑스 제곱이 있고 오의 x가 있고 여긴 일이 있고 이렇게요. 얘는 어떻게 한다고요? 얘는 어, 씁니다. 한번 써볼게요. 삼 combination 영의 a의 세제곱 더하기 삼 combination 일의 a의 제곱에 이 비 하나 더하기 삼 combination 이의 a 하나 이 비가 제곱 더하기 삼 combination 삼의 a는 없고 이 비만 세제곱이 있고, 어, 식이 이상하게 가네. 전개하면 뭐가 된다? 일이죠. a의 세제곱이 있고 더하기 삼이 있고 a제곱 b가 있으니까 여기 삼이 아니라 이제 육이 되겠죠. 육 에이제곱 b가 되고 더하기 여기는요 삼이 있고 사가 있고 삼, 사, 십이 에이비의 제곱이 있고 팔 비의 세제곱이 있다. 이게 전개된다는 말이에요. 너무 어려운가요? 여기도 똑같이 갑니다. 이제 식만 써볼게요. 오 combination 영의 x 오 제곱 더하기 오 combination 일의 x 네 제곱에 마이너스 삼 와이 하나, 일 제곱이죠 물론, 더하기 오 combination 이의 x 세제곱 마이너스 삼 와이의 제곱 더하기 오 combination 삼의 x 제곱 마이너스 삼 와이 통째로 세제곱 더하기 오 combination 사의 x가 하나 있고 마이너스 삼 와이의 네 제곱이 있고, 밑에 쓸게요. 미안합니다. 오 combination 오의 마이너스 삼 와이만 오 제곱이 있고, 이거 쏙 전개하면 돼요. 하실 수 있겠죠? 오늘 좀 길어지네요. 내용이 많아서. 파스칼의 삼각형이란 무엇일까? 이렇게 쭉 이거예요. 이거 쭉 a 더하기 b의 일 제곱하니까 일, 일 제곱하면 일, 이, 일, 세제곱하면 일, 삼, 삼, 일, 네 제곱하면 일, 사, 육, 사, 일, 다섯 제곱하면 일, 오, 십, 십, 오, 일 마주보고 있죠. 이렇게. 그래서 위에서 전개한 각 항의 이항계수를 다음과 같이 삼각형 모양으로 배열할 수 있다. 이와 같은 수의 배열을 파스칼의 삼각형이라고 한다. 이때 이웃하는 두 수의 합은 그 두 수의 아래쪽 중앙에 있는 수와 같고, 이게 무슨 말일까요? 이웃한 두 수의 합은 이걸 더한 값은 얘랑 같다고요. 이해돼요? 각 항은 또 좌우 대칭이에요. 그럴 수밖에 없죠. 좌우 대칭이죠, 지금. 왜? 요거 요거 우리 알고 있는 이것 때문에 더 그래요. 더 마주보고 같죠. 이렇게. 음.
그래서 요것도 하면, 그러니까 이것도 육 제곱을 하면 이렇게 가는 거예요. 이렇게 쭉 이렇게 온다. 이게 이게 일 제곱, 이 제곱, 삼 제곱, 사 제곱, 오 제곱, 육 제곱. 그럼 여기는 쭉 따라가면서 쭉 써나가면 됩니다. 얘도 마찬가지. 근데 여기 마이너스 일이네요. 그러면 똑같아요. 오 제곱은 이거 따라갈게요. 그러면 일, a의 오 제곱 마이너스 오의 a 네 제곱 플러스 십의, 아이고, 쓸게요. a 세제곱 마이너스 십의 a제곱 플러스 오의 a 더하기 마이너스 b의, 아이고, b란다. 왜 갑자기 b가 나와요? 일이요. 이렇게 칠 제곱이면 뭐예요? 이게 육 제곱이니까 요거 생각하면서 해봅시다. 어떻게 써요? x의 칠 제곱 더하기 요거랑 요거 더한 거 칠 엑스 육 제곱 더하기 더하면 이십일 엑스 오 제곱 더하기 여기는 삼십오 엑스 제곱 더하기 또 삼십오, 아, 아, x 네 제곱 더하기, 미안해요. x 삼십오 엑스 세제곱 더하기 이십일 엑스 제곱 더하기 칠의 x 더하기 일 이렇게 되겠죠. 아, 요거 요거 선생님 지금 이거 암산하면서 여기 더한 숫자 여기 일, 칠, 이십일 이렇게 쓴 건데 이게 쓴 거예요. 쓴 거 따라가 썼습니다. 자, 이렇게 전개가 된다. 오늘 녹화는 조금 길은데 이거 끝나고 바로 확인 문제 풀겠습니다.